About 색칠하십시오. 또는 there is no question that. 독해 1월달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은 이거 구문 독해하는 해석을 잘해야 돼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시작. 이거를 나중에 독해할 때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There is no question about이나 there is no question that이 나오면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고 해석해 주셔야 돼요. 뭐에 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뭐 between 동그라미 하시고 옆에 and 동그라미 하시고 러시아의 산불 시작. 기후변화 시작. 기후변화 사이에 그 링크, 연관성에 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독해 중요합니다. 러시아 산불은 전부 뭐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다? 기후변화. 그렇죠. 사막화가 되다 보니까 뜨거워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불이 나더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 그 나라의 fame 색칠하고 오른쪽에 부시 쪽을 화살표하고 이제는 어휘와 이제는 문법이 좀 많이 지금 뭔가 굳건히 굳어져가는 모습이 보이고 시험은 다가올수록 기분이 좋을 것 같고 무조건 합격하니까. 전자 시작. 전치수식. 그렇지. 그 나라의 유명한 숲 시작. Famed가 형용사로서 부시를 꾸며줍니다. 전치수식입니다. 그 나라의 명성 있는 유명한 숲 하이폰. 무슨 설명? 그렇죠. 밑에도 하이폰 있죠. 짝대기 짝대기. 그 continent 대륙의 vast에다가 1번이라 적으세요. <clears throat> 기본 단어. 요런 단어를 1월달 독해 단어 정리한단 말이에요. 광활한 시작. dry 기초 단어 2번이라 적으세요. 건조한. Expanse는 확장하다가 expand예요. 그게 명사죠. 광활한 공간 시작. 그래서 vast하고 dry가 expanse를 꾸며줍니다. 그 대륙의 vast 광활하고 종종 dry 건조한 그 광활한 공간 that 이하의 시작. that 하면 돼요. is 동그라미 하고 inhabited 동그라미 하고 inhabit는 거주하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러면 be ing가 왔어요. be pp가 왔어요. be pp가 왔으니까 but 앞에 목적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대답하세요. 맞죠? be pp 사이에는 형용사가 들어가요? 부사가 들어가요? 시작. 부사. Sparsely는 파워보카 2.0 희박한 뜻이죠. 그런데 be pp 사이에는 형용사 들어간다 했어요? 부사 들어간다 했어요? 시작. 부사. 그리고 희박하게 해야 되니까 sparsely가 돼요. ly가 붙어야 되겠죠. 정답 몇 번? 3번. 그렇지. 희박하게 inhabited. 인구가 거주된 그런 광활하고 건조한 광활한 공간. But도 세모하고 그러나 filled with. 자, 그러면 앞에 inhabit에다가 1번이라고 적고 그게 is inhabited고 filled에다 2번 적고 따라고 be filled with 시작. 그렇게 병렬 관계되어 있어요. 희박하게 인구가 거주되어 있는 그런 광활한 공간. 두 번째는 뭐뭐로 가득 차 있는 광활한 공간. 시작. 뭐로? Vegetation, 식물, 초목이죠. 그런 식물 초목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건조한 광활한 공간. 다음 짝대기 짝대기 다음 bush에다가 주어라 적으세요. 그 나라의 명성에는 부시, 숲 이게 주어고 건너뛰고 이제 has always been이 동사라고 적으세요. 언제나 되어 왔다. 시작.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나왔어요. Been prone to 색칠하고 우리 플랫폼 문법 30번에 나옵니다. 그 밑에 적어보시고 be prone to를 적어보시고 영향을 받기 쉽다. 시작. 플랫폼 문법 30번에 적혀져 있는데 be prone to가 영향을 받기 쉽다는 뜻인데 여기서 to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했어요. 두 가지 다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동사 원형 시작. 그 다음에 뒤에 명사나 ing 두 개 다 돼요. 그러면 be prone to에서 to는 부정사 to도 돼도 되고 다 같이 뭐도 된다? 전치사. 이게 중요하다 했어요. 바로 이게 나와버렸어요. 여기서는 산불 명사가 왔으니까 prone to에서 to는 뭐로 써있다? 시작. 전치사로 써있죠. 영향을 받기 쉬운 또 기출 하나 더 적어보세요. Be predisposed to라는 게 있어요. Predispose 철자 적어보세요. P R E D I S P O S E D가 있어요. 그래서 be predisposed to가 있어요. 이것도 따라서 영향을 받기 쉬운 시작. 요 to도 부정사 to가 되어도 되고 전치사 to가 되어도 돼요. 그 뒤에 동사 원형이나 명사가 다 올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적으세요. Be inclined to 시작. 자, inclined 철자 적어보세요. I N C L I N E D. Incline하고 똑같은 단어 적어보세요. Apt란 단어 써요. APT. Be inclined to하고 be apt to 뜻은 역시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시작. 아까 전에 있는 be prone to하고 be predisposed to는 영향을 받기 쉽다는 뜻이고 be inclined to하고 be apt to는 뜻이 뭐라고? 시작. 뭐뭐 하는 뭐가 있다? 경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Inclination이 경향이라는 뜻이죠. 이때 to는 부정사 to예요. 그래서 뒤에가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대답 잘했죠? 하나만 더 적어봅시다. Be likely to를 적어보세요.
Likely 철자 likely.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다. 시작. 그때 to는 부정사 to예요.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요? 시작. 동사 원형. 자, 제가 지금 불러주는 4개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자, 거꾸로 올라가겠어요. Be likely to는 뭐라 했죠? 시작. 뒤에 뭐 나오죠? 연연 시험에 나온다. 동사 원형. Be inclined to, be apt to는 뜻이 뭐라 했죠? 그렇지. 뒤에 뭐 나온다 했죠? 동사 원형. Be prone to하고 be predisposed to는 뜻이 뭐라 했죠? 영향을 받기 쉽다. 뒤에 뭐 나오죠? 동사 원형이나 명사 ing 맞아요? 네, 잘했어요. 18번 들어갑니다.